네, 김민지 아나운서. 요즘 한창 아름답게 피고 있는 여름꽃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바로 태양의 꽃 해바라기입니다.
제가 영상으로 봤는데요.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지금 함안 강주마을에는 수십만 송이의 해바라기가 활짝 피어나 장관을 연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황금빛으로 물든 강주마을을 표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이 온통 노란 꽃으로 뒤덮였습니다. 태양의 꽃으로 불리는 해바라기입니다. 축구장 다섯 개 크기의 해바라기 밭에는 사십만 송이가 활짝 피었습니다. 올해는 풍부한 일조량 덕에 지난해보다 이 주가량 일찍 꽃이 피었습니다. 관광객들은 활짝 핀 해바라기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추억 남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황금빛 물결 해바라기를 보니까 더위를 잊을 만큼 너무 기분 좋고 에너지를 잔뜩 받고 돌아가는 기분이 듭니다.
아, 오빠랑 같이 오랜만에 이렇게 또 와서 놀러 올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해바라기 이렇게 피어 있는 걸 처음 봐서 되게 신기하고 마음이 좋아지는 <laughs> 기분이에요.
해마다 이 마을에서는 해바라기를 주제로 한 축제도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은 강주 해바라기 축제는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면서 지난해까지 칠십만 명이 다녀갔습니다. 축제는 다양한 품종의 해바라기뿐만 아니라 마을 담벼락마다 그려진 벽화와 사진전 등 다채로운 볼거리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빨라진 개화 시기에 맞춰 축제도 앞당겼습니다.
가을 축제를 했는데 올해는 여름 축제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월 오일 파종을 해서 지금 칠월 오일 날 개장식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좋은 꽃을 마음껏 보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을 전체를 뒤덮은 황금빛 해바라기가 장관을 연출하는 함안 강주 해바라기 축제는 오는 십구 일까지 계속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